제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부산에 내려갔을 때 그때 제 나이 스물여덟 찬송을 인도하고 내려왔는데 장로님이 저를 보자 그러시더니 그때 불렀던 찬송가가 성삼위일체 계신 주로도 그 찬송가였어요. 근데 장로님 말씀이 앞으로 그 찬송가를 안 불렀으면 좋겠대요. 너무 황당스러워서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거기 성삼위일체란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성경에 없다는 거예요. 제가 있었던 교회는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 중에서도 아주 보수적이고 근본적인 교회였습니다. 성경의 문자 그대로 믿는 부산중앙교회, 지금 여기 있던 황 목사님 내려있는 교회예요. 결코 쉬운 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장로님은 삼위일체를 믿지 않으십니까? 믿으신대요. 아니, 삼위일체를 믿으시면서 왜 그 찬송을 못하게 합니까? 성삼위일체라면. 그런데 그분 말은 성삼위일체라는 말이 성경에 없다는 거예요. 제가 순간적으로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아, 이건 다툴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그분이 굉장히 순수하신 분이세요. 성격도 좋으시고, 그런데 그 성격과 그 스타일 그대로 성경에 나와 있으면 믿고, 성경에 나와 있으면 안 믿고, 성경에 아무리 옳은 얘기를 해도 성경에 그게 분명히 없으면 받아들이지 않고, 그분이 어느 정도로까지 하셨냐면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을 어떻게 그대로 받냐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적에 주여 그러면 구원받는다고 믿는 분이었습니다. 그런 분을 놓고 제가 그 이거 시비를 걸면, 성경을 놓고 싸우면 교회 안에 대판 싸움 나죠. 왜냐하면 확신에 차서 하시는 이야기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서 예, 장로님 알겠습니다. 그리고 거의 일 년 동안 그 찬송가를 안 불렀어요. 그리고 성경 설교 시간에, 성경 공부 시간에 삼위일체에 대한 얘기를 차근차근 가르쳐 갔죠. 일 년이 지나신 다음에 저한테 조용히 오더니 그 찬송가 부르셔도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그분이 또 부르라고 또 부르는 찬송은 아니셨다. 그래서 제가 그 찬송가를 거의 제가 있을 동안에는, 왜냐하면 그분의 신앙적 양심과 어떤 선함을 위해서 그분을 자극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분도 어떤 경우에 자발적으로 그 찬송을 부르기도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신앙생활을 한다. 오늘 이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앞에 부분에 지혜라고 하는 단어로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뒤에는 영에 속한 영에 관한 이야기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앞에 나오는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뒤에 영은 영으로 분별한다는 말은 이 예수 그리스도, 곧 그의 지혜는 사람의 영으로, 사람의 영이 아닌 하나님 성령으로만 그것을 이해할 수 있고 그 성령으로 이해된 것이 우리 영을 통하여 전달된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는 구원의 지혜입니다. 구원의 지혜고 서로가 하나 되게 하는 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과 하나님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당신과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 되게 하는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 하나 되게 하는 영이 아닌 분리하는 영, 다툼의 영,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지혜를 따라오는 그런 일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예수 그리스도와 인간 사이가 하나 되게 하는 그런 역사의 지혜라는 겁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 사이에서 널리 알려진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로 말하면 우화나 담화 같은 건데요. 정말 한 처녀를 지극히 사랑했던 총각이 그, 그 여인 주변을 뱅뱅 돌다가 드디어 용기를 내서 가서 밤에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어주시라고. 그랬더니 그 안에 있는 처녀가 묻습니다. 당신 누굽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그 총각이 대답하기를 납니다. 영어로 it's me, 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안에 처녀가 말하기를 당신이 이 방에 들어오기는 방이 너무 좁습니다. 이 방은 혼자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너무 마음이 상하고 낙심한 총각이 세상을 돌아다니다가 그제서야 어느 한 진리를 깨닫습니다. 아, 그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다시 그 처녀에게 가서 밤에 문을 두드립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그랬더니 처녀가 똑같이 묻습니다. 당신은 누굽니까?
그랬더니 이 총각이 대답하기를 It's you, 당신입니다. 지금 문을 두드리고 있는 것은 It's me, 내가 아니고 당신입니다. 그랬더니 안에서 여인이 문을 열어주고 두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을 이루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두 사람이 들어갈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는 거룩한 장소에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누구도 그 일을 알 수 없게 되어 있다고요. 지금 우리 신앙생활, 영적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자체의 근본 패턴은 뭐냐 하면 하나 되는 겁니다. 제가 좁은 길, 넓은 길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죠. 좁은 길은 사이즈가 좁다는 말이 아니라 했습니다. 넓은 길은 사이즈가 넓은 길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좁은 길은 두 사람이 같이 갈 수 없다는 뜻이고요. 넓은 길은 두 사람이 같이 갈 수 있다는, 이 두 사람은 옛사람과 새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기 이전과 예수 그리스도 믿은 이후에 납니다. 이 둘이가 같이 걸어갈 수 있으면 넓은 길이에요. 근데 이 둘이가 같이 걸어갈 수 없기 때문에 거듭난 세자를 가지고 옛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 살아야 하니 그게 엄청나게 힘이, 그래서 그게 좁은 길이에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넌 누구냐고 물었을 때 당신입니다. 왜? 내 안에 살아계신 것은 당신이니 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당신입니다. 이 고백을 통할 때 어떤 세미한 차이에서 오는, 왜냐하면 삼위일체 얘기 나왔을 때 그건 꿇어앉혀놓고 결박을 받아야 할 일이죠. 그 자리에서 항복을 받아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한 번만 더 그를 들여다보면요, 그가 그렇게 말하는 것은 그가 이단이어서가 아닙니다. 자기는 삼위일체를 묻지만 성경에 아무리 봐도 성삼위일체란 말이 없으니 하나님의 거룩한 칭호에 관하여 성경에 없는 말을 당신이 왜 씁니까? 얼마나 순수합니까? 그걸 교리적으로 죽이고자 들지면 죽일 수 있죠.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영으로 영으로 분별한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존재 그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것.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결합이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됨, 이 하나됨은 그 사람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줄 때 예수께서 우리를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지저분하다느니 모자란다느니 뭐가 부족하다느니 그런 식으로 따지지 않으셨어요. 그 사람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줄 때 비로소 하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고요.
옛날에 그 빅토리아 여왕 말입니다. 그 대영 제국의 여왕이었던 빅토리아 여왕이 이 여행을 하다가 영국은 안개가 많잖아요. 갑자기 짙은 안개 때문에 산중에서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왕의 일행이 길을 잃어버렸으니 수행하던 신하들이 얼마나 놀랬겠으며 이 답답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연히 그 집 주변, 그 산 주변을 잘 알고 있는 목동을 만났습니다. 이 목동은 아무리 짙은 안개가 내려도 충분히 길을 찾아갔을 만큼 그 지리에 익숙한 목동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천만다행으로 이 빅토리아 여왕 일행이 그 목동을 만나가지고 무사히 왕궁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목동을 찾았는데 목동은 안내해주고는 가버리고 못 찾았지요. 그래서 이 빅토리아 여왕은 신하들을 보내서 그 목동을 수배하라고. 그래서 그 목동을 찾아냈습니다. 찾았다는 소식을 들은 여왕은 네가 그, 네가 빨리 내게로 오라라고 하는 친서를 써서 그 목동을 부릅니다. 왕의 신하가 그 친서를 들고 그 목동에 가서 여왕의 친서다. 그리고 얘기하니까 이 목동이 놀래가지고요. 그게 여왕인 줄은 몰랐던 것 같아요. 친히 친서까지 보내서 자기를 부른다는 소식에 놀래가지고 자기를 부른다 하니까 빨리 이것을 읽어보고 왕에게 가자 하니까 이 자기 입은 옷이며 옷에서 막 냄새도 나고 지저분하고 막 이러니까 이거 큰일 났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더럽고 냄새나는 옷을 입고 있는데 어떻게 왕에게 갑니까? 라고 하면서 그 왕의 친서를 펴서 읽으니 왕의 친서는 너무도 짧고 간단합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너는 내게로 오라. 지금 오라. 있는 모습 그대로 오라. 여왕의 친서는 딱 세 마디였습니다. 너는 지금 내게, 너는 내게 오라. 지금 오라. 있는 모습 그대로 오라. 네가 더러운 옷을 입었든 냄새나는 옷을 입었든 그것에 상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오라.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이요 그렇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거 그대로 메고 그대로 내게 오라는, 그리고 내가 네 짐을 벗겨줄 테니, 그리고 내가 너에게 꼭 맞고 질 수 있는 그, 그 짐을 줄 테니 내가 주는 멍에를 메고 나를 따라라. 정말로 예수께서 길을 잃고 헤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들을 향해서 당신이 내민 손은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주시면, 만약에 예수님이 따지셔서 당신이 함께 데리고 갈 자를 따지셔서 너는 요거 모자라서 안 되고 너는 요거 모자라 쳐내고 이렇게 쳐내면 도대체 누가 그와 함께 갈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누구라서 얼마나 선해서, 얼마나 선행을 많이 해서, 얼마나 겸손해서, 얼마나 순종을 잘해서, 얼마나 충성스러워서 그분이 고르시는 기준에 합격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적어도 그분의 기준에 맞출 자는 없고, 그가 우리가 진토이심을 아시고, 그가 우리가 죄를 죄 있는 자인 줄 아시고, 그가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진 토기임을 아심에도 그는 있는 그대로 부르신 거예요. 오늘 영으로서 영의 일을 알고 영에 속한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는 우리가 내가 당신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그 말은 나는 이미 내 안에서 죽었으니 내 안에 있는 것이 당신이라, 내가 곧 당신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사람, 그리고 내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도 위장하고 가릴 것 없이 사랑의, 사람의 가장 치명적이고 약치명적이고 아주 절명적인 약점이 뭐냐면 가리고 위상, 위장하는 겁니다. 가리고 위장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가장, 왜 우상들이, 이방 종교들이 그걸 너무너무 잘하거든요. 가리고 위장하고, 그것이 세상 아닙니까? 세상의 헬라어로 코스모스입니다. 이 코스모스가 헬라어로 코스모스인데 이게 명사로서는 세상 우주, 동사로서는 위장하다, 가장하다는 뜻입니다. 세상은 온통 위장과 가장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얘기는 그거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네가 얼마나 죄가 많은 줄 알고 얼마나 추한 줄 알고 얼마나 모자란 줄 아니까 그래서 불렀으니까 오라. 이것이 영적인 사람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단 하나 조심할 것은 이렇게 영적인 사람이 삶을 살게 되면 그만큼 시험도 유혹도 범죄의 가능성도 영적이기 때문에 너무 치열하고 너무 예민하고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아예 그냥 그야말로 대충대충 사는 그리스도인에게는 사탄이 그렇게 시험하지 않습니다. 왜? 내버려둬도 되니까. 그러나 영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잘라내야 되니까 사탄의 시험도 그만큼 교묘하고 간교합니다. 그래서 영에 속한 사람들의 기도의 양이 더 많아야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하시면서 정말 예수님이 내 앞에 문 밖에 와서 나를 두드릴 때 그가 문 밖에 서서 들 누구든지 문을 열면 들어가서 나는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겠다고 할 적에 그가 문을 두드리실 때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내가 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문을 여셔야 합니다. 그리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있는 그대로라. 내가 있는 그대로 받겠다. 그때 기꺼이 응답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됨, 영원한 생명의 하나됨, 이런 것이 영에 속한 사람으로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